여러분 보이시나요? 내가 오늘 아침부터 가서 뽑아온 이거는 현지가 뽑아온 거. 와, 나 진짜 머리 엉망이네. 만들어 볼게요. 뭐지? 우리 디데이 며칠 남았지? 전시회까지?
내가 한번 볼게. 내 카톡 프로필에 띄워놨.
내가 자아가 없는데?
십이 일 남았어.
디데이 십이 일. 아, 심장 떨려.
자, 자 어디야?
픽셀 포스터를 뽑으러 왔어요. 어, 너무 잘 나오는데? 한 장 한 장 노가다가 많은 스티커다 이거. 여러분 이거는 키링이에요. 어머 귀여워라. <laughs> 어머 누가 만들었길래 이렇게 귀여운 거야?
아, oh my god.
머쓱.
찢어졌어.
괜찮아. 그럼 맨 뒤로 보내자.
오케이.
귀여워. 여러분 저는 전시회가 십이 일 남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열심히 전시를 준비하고 있답니다. 짜란. 예시로 이렇게 놔둬가지고 전시회 가기 전에 교수님들한테 컨펌을 받아야 돼요. 내일 사 차 심사를 하는데 좀 괜찮나요? 이거 말고도 더 있긴 있어요. 두근두근. 한 삼 주 만에 온 택배 언박싱 하겠습니다. 와, 어머 뭐야. 어.
아, 스티커.
와우, 어 귀여워.
흰색 좀 티가 많이 난다, 맞지?
우리 용달차 싣고 떠납니다.
가로로 찍어야 돼.
와, 다크서클 봐. 여러분, 디피날 화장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포토존이고 여기는 저희 제베박시 메인 부스입니다. 이렇게 포스터가 네 종이 있고 아크릴 포스터, 명함, 패키지들이 있고 요거트 패키지들. 어머, 저거 열렸네? 그립토, 사탕, 키링, 엽서 스티커가 있고 에판넬도 있고 여기 저희 요거트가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고 요거는 저희가 만든 옷이에요. 귀엽죠, 여러분? 저희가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만들었어요.
디피 끝나고 해운대 햄튼으로 왔어요. 예, 여러분 여기는 햄튼이에요.
진짜 못 바꿔주겠음. 개 귀찮아서.
또 옆자리에 나는? 또 옆자리에 나는? 맥주. 나 얘 모자이크 하는 거 귀찮아 죽겠어. 한 시간 걸려서 받은 음식. 그림자 개그니까. 어머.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도착해서 따라. 오늘 전시 첫날입니다, 여러분. 어떡해. 안녕. 저 오늘 낙엽품따 일 일 직원입니다, 여러분. <laughs> 무슨 말 할까? 막.
무슨 전시회예요?
<laughs> 아, 물어보는 거 너무 아니, 물어보는 게 너무 웃겨.
부끄러워? 부끄러워?
저희 졸업작품 전시하고 있어요. 아빠 친구들이. 어, 너무 예쁜데? 슈스 치영이가 준 선물. 안녕. 안녕. 지금 전시회 삼 일 차고 오늘은 오픈식을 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너무 지루하네요. 돌스킬에서 직구한 니트. 이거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팔려다가 오늘 입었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 말을 못하겠다. 필터 너무 예쁜데? 전시회 상 받았어요. 회를 먹으러 떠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매워.
어. 강력한 실.
이게 뭐였지? 머시기 첨벙? 음, 맛있네. 음. 너무 맛있는데?
응.
여기 너무 연어 두툼하게 썰어주는 거 아니야?
간장에 찍어.
와, 와사비. 좀 보냈습니다.
음! 음! 이거 완전 쫄깃쫄깃거려. 음. 네. 역시 광안리가 이뻐. 진짜로. 피시앤칩스를 시켜봤어요.
진짜 부메랑 한 백만 년 만에 찍어.
아, 진짜?
어. 맛있다.
맛있다.